교회가 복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복을 말할 때 여러분이 틀리게 말하면 안 됩니다. 교회가 말하는 복은 영적인 복이요, 천국의 복입니다. 사실은 그 외의 복을 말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복이 뭐란 것을 구분지었습니다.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 먹이시잖아요. 짐승들도 먹고 삽니다. 특별한 자연의 재앙이 아니면 짐승들도 다 먹고 살지요. 하나님이 저들의 옷도 입혀주시고 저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이것은 이 땅에 생명 가지고 태어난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당연한 복입니다. 만약에 세상 복을 우리가 강조한다면 돈 많은 부자들은 믿을 필요 없어요. 건강이 복이라고 말한다면 건강한 자는 예수 믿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교회가 죄송합니다. 성도 앞에서 목사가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세상 복을 말하면 마음에 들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 정말 사모하는 복이 뭐냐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실모습이에요. 건강 정말 중요하죠. 물질의 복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차피 우리는 이 땅에서 언젠가는 이 땅의 삶을 떠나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복의 첫째 복을 천국이고 마지막 복이 천국입니다. 근데 그 천국 복 때문에 핍박 좀 받으라는 겁니다. 왜 핍박받을까요? 이대로 살려고. 이걸 여러분 전하면, 여러분 가족들이 전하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해요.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의 복을 싸구려로 보면 안 됩니다. 기독교의 복을 기독교인들이 싸구려로, 싸구려로 봅니다. 사도 바울은 요한, 요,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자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여기지 아니한다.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저는 제가 발견한 예수님, 내 생을 다 걸고 믿어야 됩니다.
오늘 기독교를 너무 가볍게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데 관심 가져야 합니다. 교회에서 교사로 영혼을 가리키는 일을 한다든가, 구역장으로 말씀을 가리키는 일을 한다든가, 전도지를 들고 전도 나가서 한다든가, 가족들이 이 복음을 가지고 대화를 한다든가. 저는 어제 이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광신 목사님과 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너무 지나치게 증거하는 겁니까? 왜냐하면요, 아침에 증거했는데 오후에 안 나와요. 목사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것보다도 훨씬 마음이 아파요. 왜냐하면 저들이 복음을 알았다면 이 주일은 거룩하게 지키려고 애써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오늘 예배 안 나왔기 때문에 얘기하지만 임봉일 성도는 경비하면서 주일 못 나옵니다. 제가 그분에게 지금 말을 뜨지 않지만은 기도합니다. 저분이 주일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면 좋겠다 하는데 그나마 평일날에 와가지고 늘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복은 천국 복입니다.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 뭐냐? 심령이 가난하다. 이건 심령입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요, 이 가난하다는 프토코스라는 원어의 뜻은 남에게 얻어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가난한 겁니다. 이 복음을 받지 아니하면 나는 망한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하다. 너무 가난하니까 누가 복음을 줍니까? 주님이 복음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는 말은 아무리 쓰면 안 됩니다. 내가 복을 받는데 하나님 은혜 받다, 그렇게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은혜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것만 은혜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이 은혜가 마리아가 사실은 처녀로서 엄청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한 거예요. 요셉은 이 마리아와 이혼하려고 했습니다. 정혼됐지만 왜? 처녀가 잉태했잖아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이 말을 듣고 놀라 이르면서가 어찌 됨이뇨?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여러분, 은혜 입은 것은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복음을 싸구려, 싸구려로 만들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을 준 그 놀라운 가치가 이 기독교 복음이에요. 예배당에 나오면 하나님이 이런 은혜 주시고 저런 은혜 주시고 아닙니다. 은혜라는 말을 성경에서 오늘 제가 백삼십이 번 나왔습니다. 찾아봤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건과 관계없는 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카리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호의를 베풀어 주셨다. 이 은혜입니다. 백삼십이 번 나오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는 과연 무엇이 심령에 가난할까? 하, 주 뜻대로 살지 못해서 그것이 정말 가난한가? 심령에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하니까 그 다음에 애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죠. 제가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온유합니다. 이제부터 이 온유한 것은 굉장히 잘 길들여졌다는 야생동물을 길 잘 들이면 집에서 기를 수가 있습니다. 야생마를 훈련 잘 시키면 준마가 됩니다. 온유한 자, 하나님 말씀을 잘 부드럽게 듣는 어린아이같이 순수하게. 그들이 땅을 받는다는 이 말은 이 땅이 아닙니다. 하늘의 기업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이 땅이란 것은 이 세상에 부동산 많이 받는 거 아닙니다. 성경에는요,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것을요, 온유하게 말씀 잘 듣는데 나는 왜 땅도 한 평 없나? 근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들어갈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의롭게 살 수 없잖아요. 글쎄요, 하, 목마르고 주린데 하나님이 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배부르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배부르게. 긍휼히 여긴 자. 그 다른 사람 판단할 수가 없어요. 내가 긍휼을 받았으니 나도 긍휼을 하게 여겨줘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정죄하는 것보다도 하, 그가 깨닫지 못하는구나. 그가 모르는구나. 참 딱하다. 참 딱하다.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이것은 긍휼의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날마다 나의 죄를 씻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본다. 눈 육, 육적으로 보는 거 아니죠. 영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늘 느끼며 삽니다. 회개해야 하나님의 존재가 느껴져서 행동을 마음대로 못해요. 깨끗한 사람은 자기를 깨끗하게 관리하잖아요. 옷도 깨끗하고 깨끗한 옷 입고 나가 막 함부로 막 행동하지 않잖아요. 애들도요, 옷 이렇게 품위 있는 옷 입혀주면요, 조금 자란 애들은요, 막 행동 마음대로 안 해요. 왜? 그 옷이 더러워지니까. 아무데 가서 털썩 주지 않고, 이것은 한두 살짜리지 서너 살만 되면요, 깨끗한 옷 입혀주면요, 자기가 자기 옷을 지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는 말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섬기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사는 게 하나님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가는 곳마다 나는 화평을 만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내게 평안을 주셨거든요. 지극히 높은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시고 사람 중에 평화다. 예수 믿으면 세상 따라 흔들리지만 궁극적으로는 평안입니다. 흔들릴 수 있어요. 저 많이 흔들려요. 근데 금방 회복하고 회복하고 회복하고. 악한 제 파도가 많지만은 그 파도에 침몰하지 않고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것이라. 마지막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 이것은 복음을 전한다는 거죠. 자, 처음에 심령이 가난한 것은 내가 영적 상태를 아는 거고, 마지막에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럼 의를 위해 박해받는 게 뭐냐? 예수님이 의, 우리 의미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는 거예요. 예수님 전하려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나로 말미암아 늘 욕하고 박해하고 그것을 그것으로 모든 악한 말 할 때 전하다가 박해받는 것은요, 스데반이 돌에 맞는 그게 박해예요. 박해. 뭐 교양 있게 아, 나 싫어. 그런 말 하지 마요. 그 정도가 아니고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보니까 사십에 간 매를 응? 세 번 맞고 태장을 맞고 돌에 맞고 헐벗고 옷을 벗겨서 헐벗었죠. 굶고 주리고 목말랐다. 여러분, 진짜 목사는 복음 때문에 고난 받습니다. 목사가 편하게 살잖아요? 그거 아닙니다. 그래서 목회의 길을 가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우리 애에게 처음에 큰애 보고 너 목회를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그 중간에도 제가 얘기했어요. 너 목회길 가지 마. 그만해. 전도사 될 때 그랬어요. 왜? 이 사명의 길이 얼마나 힘든가를 알아야 하는데 온갖 수욕을 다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목회는요, 진짜 목회자는요, 자존심 높으면 안, 못합니다. 진짜 하나님 복음 전하면요, 교회는 인기가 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여러분이 믿음으로 간구히 공부하면 싫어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교회에서 그런 말 다 빼고 하나님 여러분 예배당 나오면 여러분 무엇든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한다. 그렇게 말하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또랑치고 까지 잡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당장 나가서 전해보십시오. 세상은 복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무서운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임금이 실제 임금은 아니지만 가짜 임금이 마귀입니다. 세상의 모든 문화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로 흘러갑니다.
왜 여러분 황당무계한 여러분 그, 어, 이 세상을 만들어질 때 빅뱅 이론이 그게 그렇게 과학자들이 믿냐는 거예요. 세상은 무서운 속도로 이 세상이 만들어질 때 저절로 만들어진데 뭐 에너지가 처음에 뭐 아메바가 있었고 뭐 생명체가 처음에 막 어? 무서운 광속도로 뭐 이 자연의 이상을요, 인간이 도대체 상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말로 이 창조의 하나님의 뜻을 그들은 묵살하려고 합니다. 이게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자연과학이에요. 이게 우주과학이에요. 그건 과학이 아닙니다. 학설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지금도 그 과학은 뭐냐면요, 똑같은 현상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과학입니다. 원숭이가 사람이 됐으면요, 역사상 어떤 원숭이가 사람이 된 경우가 있어야 됩니다. 뭐 김알지가 알에서 태어났다 그러죠. 뭐 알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주의 뜻대로 살려면요, 제일 싫어하는 게 나 자신이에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싫어해요. 좀 엄숙한 얘기죠. 그럼 주 뜻대로 살려면요, 제일 힘든 게 여러분 자신과 싸움이에요. 여러분과 자신과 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나면 영적으로 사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는요, 이 육이 예수 믿는 순간 이게 팍 죽어버리고 영으로 막 살면 여러분 누가 못 삽니까? 그 세상은 순교가 단번에 순교하는 것과 매일 순교하는 것과 그 두 개 반드시 순교합니다. 단번에 순교하는 것. 탁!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탁. 근데 사도 바울이 말했지 않습니까? 날마다 죽는다. 여러분, 세상은 육을 가지고 여러분 유혹합니다. 목사님, 오후에 못 나오겠어요. 내 너무 피곤해가지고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핍박하고 저거하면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사람의 종교 행위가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보다 더 열심히 종교 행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라마교, 힌두교, 정말 욕심 없어요. 불교도 깊이 믿는 사람은 기독교인보다도 더 대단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에게 이 팔복에 대해서 여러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이 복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아침에 나온 거 보면 또 감사해요. 왜냐하면 이 아침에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려고 나온 거예요. 이 땅에 더 잘 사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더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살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죄와 이 세상 유혹과 싸워 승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렇게 살아가는 것 듣고 저렇게 살아가는 것 듣습니다. 우리 앞에 살아오, 우리 앞에 다가올 확실한 약속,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 믿음은 함부로 평가할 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지만 내 믿음의 목표를 딱 두고 있는 사람과 열심히 믿는데 아직도 목표가 분명하지 않아요. 그냥 열심히 있는 거예요. 열심히 있는 거예요. 그냥. 목표가 있는데 흔들리는 것은 괜찮습니다. 조금씩. 그러나 목표를 설정하지 못했다면 그 문제입니다. 목표가 잘못 설정됐다면, 목표가 땅의 것을 설정했다면 문제입니다. 나 예수 믿고 아, 우리 가정이 잘 되고 뭐 그런 목표는, 우리는요 하늘의 목표를 딱 두고 그 목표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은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이끌어 가셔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어? 다윗처럼 왕으로 만들기도 하지만 때로는 스데반처럼 돌에 맞아 죽게도 만드신 하나님이셔요. 극과 극이에요. 어떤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겠습니까? 주 앞에 가봐야 하지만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심리에 가난한 자가 되라. 애통하는 자가 되라. 온유한 자가 되라. 의지를 목만 자가 되라. 긍휼한 자가 되라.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라. 화평한 자가 되라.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핍박을 받아라. 이게 <laughs> 복이에요. 여러분, 이 목표가 있다면 조금씩 흔들려도 다시 잡습니다. 마치 오뚜기가 밑에 무게가 딱 잡혀 있잖아요. 흔들리지만 딱 섭니다.
물질의 복도 구하지만 진짜 궁극적으로 구하는 복이 하늘의 복이라면, 물질의 복을 구해서 오히려 물질 복 못 받고 어려움 만나도 기본적으로 내가 정했던 이 목표가 있으면 안 흔들려요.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물질이 힘드니까 도와, 이거 기도 잘못된 거 아닙니다. 솔직히. 나 아프니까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하늘의 복입니다. 이 복은 여러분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제가 두 시 예배 마치면요, 얼마나 많이 고민하는지 몰라요. 왜? 주일날 참석한 성도들의 얼굴빛 하나하나를 제가 봅니다. 나오지 않은 성도를 생각합니다. 목사는 이 가정을 이끌어갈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 어떻게 믿음으로 세울까? 여러분, 여러분도 책임이 있습니다. 내 가족을 어떻게 믿음으로 세울까? 이 결심하십시오. 어떻게 믿음으로 세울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말로 세워지기 기도, 기도로 세우세요. 그래야 여러분이요, 그 불똥이 안 뜁니다. 하나님 보호해 주시면요, 어려움 만나도 괜찮아요. 흔들거리다가 하나님 또 반드시 새로운 계획과 길 가운데로 인도하시니까. 그러나 여러분 가족들 영적으로 세운데 관심이 안 가지면요, 그들 때문에 여러분도 힘듭니다. 아시겠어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가족을 믿음으로 세운데 여러분이 영혼의 파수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